삽목을 해가지고 지금 길러왔던 일 년 정도 기른 포트 묘입니다. 컨테이너 상자 포트묘입니다. 이거를 오늘 한번 이제 뿌리가 어떻게 지금 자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거는 이제 땅에 심은 것보다는 훨씬 이제 채취하기가 쉽네요. 보니까 지금 이 상자 두 개, 세 개째 지금 널어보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흙을 바닥에다 부어버립니다. 이렇게 부어버리면 이렇게 엎어가지고 부으니까 이렇게 뜨거든요. 이렇게 뜨는데 가만히 잡아당겨도 이렇게 잘 됩니다. 잘 되는데, 이 땅에서 자란 이제 엄나무 뿌리하고는 좀 다르죠. 예, 이런 식으로 아주 가늘게 새 뿌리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그 삽수로 채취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잘 자란 나무도, 예, 이렇게 아주 가늘게 뿌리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땅에서 자라는 엄나무는 상당히 구-, 뿌리가 굵어 가지고 이걸 삽수로 근삽하기는 좋은데, 거의 대부분이 지금 이렇게 캐 봤는데, 예, 이런 식으로 아주 가는 새 뿌리가 주로 이렇게 많이 형성돼 있어 가지고, 예, 이걸 이제 판매할 때 뭐 크게 문제는 없이 오히려 이제 이게 새 뿌리가 많이 형성돼 있으니까 식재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포트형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나무 지금 다 이제 판매가 끝났습니다만은 이거를 이제 보내드리기 위해서 지금 해보고 있는데, 이렇게 정말 작업하기는 좋습니다. 예, 뿌리 손상이 완전히 없다고 봐야죠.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옆으로 엎어 가지고 흙을 부어버리면 바로 이렇게 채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작업하기도 좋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이, 이점이 있는데, 예, 근삽을 하시려고 했을 경우에, 예, 근삽을 하시려고 했을 때는 이 뿌리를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다, 없다라기보다는 좀 어려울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물론 이제 이 가는 뿌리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하면 잘 나오긴 나옵니다. 그러나 이제 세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건강한, 예, 묘목을 만들기는 어렵거든요.